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삼 분 여행기.
베트남 하노이에는 중앙 서커스장이 있다.
이곳의 역사는 오래됐다. 이 사람이 만든 것 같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만들어졌다고 한다. 우리나라의 동춘당 서커스 느낌이다. 이곳의 위치는 호안끼엠 호수 근처에 있다. 호안끼엠 호수에서 차를 타고 가면 금방 도착하지만 오토바이로 가는 게 더 빠르다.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일요일 아침 아홉 시에만 서커스를 한다. 입장료는 만 이천 동, 우리나라 돈으로 약 육천 원 정도 한다. 이곳에는 가끔씩 특별 행사로 외국 서커스 공연단을 초빙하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그럴 때는 입장료가 이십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약 만원가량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참고하자. 드디어 공연이 시작되었다. 뜬금없이 강남스타일 노래가 나온다. 오빠는 하노이 스타일. 공중곡예 서커스를 할 때는 바닥에 안전장치 없이 옆에 있는 여자가 줄을 조정하는 리모컨을 통해 함께 호흡을 맞춘다. 줄에서 손을 놓치면 그대로 바닥으로 추락하는 위험천만한 공중곡예다. 위험하긴 하지만 역시 서커스의 꽃은 공중곡예다. 정말 멋지다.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을까? 와우. 서커스에는 사람뿐만 아니라 고양이도 나와서 서커스를 한다. 와우. 고양이뿐만 아니라 곰도 나와서 재롱을 부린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베트남 사람이 번다. 오토바이가 많은 베트남에서는 곰도 오토바이를 탄다. 나보다 잘 탄다. 견원지간인 개와 원숭이도 쇼를 한다. 이 아저씨는 하체가 정말 튼튼한 것 같다. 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그 밖에도 두 시간 동안에 걸쳐 다양한 서커스 공연이 펼쳐지니 베트남 하노이에 방문하여 시간이 된다면 이곳 하노이 중앙 서커스장을 가보는 것도 즐거운 추억이 될 것이다.
덧붙여서 매번 공연 종류가 조금씩 달라진다고 하니 지금 보는 영상과 비교해 보는 재미도 있을 것이다. 이상으로 베트남 하노이의 중앙 서커스장 삼 분 여행기를 마치도록 하겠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를 눌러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겠다. 끝.